안녕하세요. 카데이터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BMW 한독모터스 즉시 출고 재고 리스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 저희는 어 이제 에이전시 업체이기 때문에 어 이제 모든 딜러사 어 재고 확인이 가능하고요. 어 프로모션이나 할인, 견적까지 다 가능하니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카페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어 이런 프로모션 어 정보들, BMW, 벤츠, 아우디 그 외 수입차 정보들을 이제 앞으로 올려보려고 이렇게 만든 거니까요. 네, 이제 링크 같은 경우는 제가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 한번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어, 가입하셔서 정보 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재고 정보는 카페에 직접 오셔가지고 보시는 게 좋은데 어, 지금 일단 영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독모터스, 지금 보시는 거는 한독모터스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리스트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조금 어려우니까 그 카페 링크를 통해서 카페 들어가서 직접 보시는 게 조금 변화, 보시기 편하실 겁니다. 이게 워낙 뭐 재고가 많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드리기에는 어, 조금 눈 아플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도 좀 내리면서 봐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차종이 나왔을 때 정지 화면으로 네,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원하시는 차종 나왔을 때 정지 화면으로 봐주세요. 그다음에 칠 시리즈 네, 있습니다. 요즘 뭐 워낙 재고가 많기 때문에 이런 한독만 이제 볼 게 아니고 다른 이제 모델들, 다른 딜러사도 봐도 어 이제 모델은 많습니다. 모델은 많은데 문제는 이런 프로모션이 어떻게 적용되는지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이제 이렇게 재고가 많아도 이 중에서 이제 프로모션이 다 다르니까 어 가장 좋은 프로모션을 찾아서 진행하는 게 좋겠죠. 특히나 이제 리스 렌트 같은 경우는 이제 견적이 뭐 워낙에 자사가 다르고 타사가 다르고 제휴 캐피탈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정확히 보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방금 보신 거 외에도 저희는 이렇게 딜러사별로 어, 또 재고를 볼 수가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거나 문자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김갑동, 김갑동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